안녕하세요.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12월 2일 수요일 시황입니다. 후원은 유튜브 멤버십으로 부탁드립니다. 야수의 심장 투자법과 최근 JD부자연구소 투자 현황 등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영상 아래 댓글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부의 체인저 1권과 2권이 지금 나왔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매대에서 사실 수 있고 동영상 밑에 댓글 링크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2021년, 2022년 12월 JD부자연구소 12기 공지를 합니다. 부동산 강의와 주식 강의는 이번 주 일요일까지 모집을 하니 이것도 마찬가지로 댓글 링크를 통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뉴욕 마켓워치 오미크론 파월 긴축 가속화 발언, 주식 달러 떨어지고 채권 올랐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1.55%, S&P 500 지수는 1.90%, 다우존스 지수는 1.86% 하락하며 끝이 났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파월의 매파 본색. 파월이 매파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2018년 10월 금리를 지속적으로 올리면서 시장을 완전히 망가뜨렸던 파월이 돌아온 것입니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인플레이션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테이퍼링을 비롯한 금리 인상을 아마도 더 빨리 강하게 추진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에 시장은 파월의 매파 본색 때문에 크게 떨어졌습니다. 아마도 당분간 냉온탕을 오가는 급등락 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파월은 그전까지 전략적 선택을 한 것입니다. 연준 의장이 지명되지 않은 상태에서 금리를 올렸다가 시장이 망가지면 재지명도 안되고 욕은 욕대로 먹는 꼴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금리를 올리지 않고 시장을 지키는 것이 최상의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만약 저금리로 가다가 인플레이션이 오면 어떻게 하냐? 일단 재지명이 되었을 경우 이렇게 매파로 돌아서서 인플레이션을 잡으면 됩니다. 그런데 재지명이 안 되었을 경우 인플레이션 문제로 바로 터지는 것이 아닙니다. 최소한 1년 이상은 지나야 할 것이므로 이때는 차기 연준 의장이 덤탱이를 쓰는 것입니다. 그러니 금리를 올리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애플의 전고점은 161.94달러입니다.
애플의 어제 종가는 165.30달러입니다. 오늘 선물은 1% 넘게 폭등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무난히 165.99달러를 넘어서 사상 최고가를 기록할 예정입니다. 그러니 지난번 rebalancing을 했던 10%를 애플 종가가 165.99달러를 넘어간다면 애플을 다시 사면 됩니다. 애플의 YTD입니다. 올해 오른 것이죠. 27.73%입니다. 애플은 나스닥이 떨어지는 와중에 3% 넘게 오르면서 올해 수익률이 27.73%로 올라섰습니다. 애플은 올해도 25% 이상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25% 이상 수익률을 10년간 기록한다면 10배가 오르는 것이죠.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시가총액은 8.29% 차이입니다. 애플이 27조 달러, 2조 7천억 달러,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2조 4천억 달러로 차이는 2200억 달러 정도 되고 수익률은 그러니까 갭 차이는 8.29%입니다. 따라서 조만간 1등과 2등의 시총이 10% 이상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는 2등을 전부 팔고 1등으로 갈아타면 됩니다. 결론입니다. 오미크론 변이, 테이퍼링, 연준의 매파 본색 등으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장에서 세계 1등 투자법은 안전하고 마음 편한 투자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서브 이슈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이유. 경제적 자유를 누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나? 단지 돈을 많이 벌어야 가고 싶지 않은 회사에 가지 않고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지 않고 쉬고 싶을 때 쉬는 것을 말하냐? 소극적 의미에서는 맞습니다. 그러나 적극적 의미에서는 좀 다릅니다. 쾌락주의 학파인 에피쿠로스 학파는 자유라는 것이 쾌락이라는 의미와 동일시 되었습니다. 가고 싶지 않은 회사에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한다는 것은 쾌락과 반대의 의미인 불쾌입니다. 그래서 쾌락을 다른 말로 바꿔 부르면 자유이고 불쾌는 다른 말로 억압입니다. 쾌락을 누린다면 자유로움을 누리는 자유인이고 불쾌한 일을 하고 있다면 억압을 받고 있는 노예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피쿠로스 학파는 자유인이라면 사유와 선택을 할 줄 아는 인간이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어떤 사유와 선택일까라는 것이죠. 노예와 불쾌의 상태를 인지하고 이러한 상태를 벗어나 자유와 쾌락의 상태로 가고자 하는 선택 말입니다. 노예의 상태인지 불쾌의 상태인지는 모른다면 죽을 때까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어떤 것이 쾌락인지 모른다면 이 또한 사유와 선택을 잘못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억압은 무엇인가? 국가 또는 지배층은 자살을 막으려고 합니다. 왜 자살을 막으려고 할까? 주인과 노예 사이에 주인이 가장 황당한 경우가 무엇일 것 같습니까? 노예가 자살하는 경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주인은 자신의 재산이 도둑맞은 것과 같은 느낌을 받았을 것입니다.
양주학파의 자화자라는 인물이 글을 썼습니다. 아래는 여시춘추의 귀생이라는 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 중에 제가 중요한 부분만 발췌를 했습니다. 온전한 삶은 첫째이고 부족한 삶은 둘째이며 죽음은 그 다음이고 핍박받는 삶이 제일 못하다. 존중받는 삶은 온전한 삶을 의미한다. 온전한 삶은 다양한 욕망이 모두 적절함을 얻은 것이다. 부족한 삶은 옅게 존중받는 삶이다. 부족함이 심하면 그만큼 더 존중받음이 옅어질 수밖에 없다. 죽음이란 지각 능력을 잃고 삶 이전으로 돌아간 것을 말한다. 핍박받는 삶이란 인간의 욕망이 그 적절함을 얻지 못하고 최악의 불쾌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말한다. 굴정이 그렇고 치욕이 그렇다. 그래서 핍박받는 삶은 죽음보다 못하다고 하는 것이다. 자살은 왜 할까? 굴종과 핍박을 받는 노예로 사느니 차라리 자살이라는 적극적인 행위를 한 것은 아닐까? 도대체 무엇을 위하여 한 것일까? 자유 때문입니다. 에피쿠로스 학파에 있어서 불쾌한 삶은 굴종과 핍박을 받는 삶입니다. 최고로 불쾌한 삶은 죽음보다 더 못한 삶이 됩니다. 그런데 현대 자본주의에 와서는 자유와 경제적이라는 수식어가 붙습니다. 자유에 경제적이라는 수식어가 붙습니다. 왜 그럴까? 돈이 자유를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신분 사유였으니 태어날 때부터 운명은 정해졌습니다. 그러니 죽지 않는 한 자신의 신분을 바꿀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배층은 채찍보다 당근이 훨씬 더 생산성이 좋아짐을 알았습니다. 지배층의 논리에 따라 사람들은 스스로 노예가 되었습니다. 기업가는 기업을 세워 사람을 고용합니다. 기업가는 규모가 커지면 자유로운 시간을 원합니다. 기업가는 직원을 고용하면서 자신의 시간을 확보합니다. 그리고 돈이 없는 사람은 자신의 시간과 돈을 맞바꿉니다. 그래서 자본주의에서는 그냥 태어날 때부터는 자유가 아닌 경제적인 자유가 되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자유는 억압과 핍박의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 진정한 쾌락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잡은 것입니다. 그러니 경제적 자유는 진정한 자유가 아닙니다. 진정한 쾌락을 누려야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쾌락은 무엇인가? 육체적인 쾌락이 아닌 정신적인 쾌락입니다. 술을 많이 먹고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는다면 당장은 좋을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육체를 병들게 하니 가짜 쾌락입니다. 그러나 적당한 운동은 당장은 힘들지 모르겠지만 육체를 건강하게 만드니 진정한 쾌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짜 쾌락은 천억대 자산가가 몸을 생각하지 않고 술을 퍼마시다가 풍을 맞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진정한 쾌락은 동적인 쾌락이 아닌 정적인 쾌락입니다. 먹는 순간의 동적 즐거움이 아닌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정적인 즐거움입니다. 결론입니다. 자본주의에서 경제적인 자유를 얻으려는 것은 핍박과 억압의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인이 되고자 하는 혁명적 과정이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면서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말뚝을 박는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다음 카페를 참조하시거나 동영상 밑에 댓글 링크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다가 FOMO가 두렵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말고 마이너스 3%대 판 가격이나 rebalancing 때 판 가격보다 단 1불이라도 떨어졌다면 전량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JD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콘텐츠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